않을까 있네. 자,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에프엑스가 이거 풀어봤던 것 같은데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돼 있고 지엑스라는 것이 두 세트가 만들어졌어. 그래서 에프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에프엑스 그 다음에 절대값 이렇게 돼 있거든. 자, 이거 지금 함수값이지. f에 대한 함수값. 그럼 함수값이 내가 대충 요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여기 잡아놓고 난 다음에 여기가 지금 마이 일이고 여기가 삼이거든. 자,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과 요 부분에 해당되는 거는 얘가 지엑스가 될 거야. 아, 에프엑스가 될 거야. 둘 다 양수 양수니까. 그런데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건 뭐니? 그냥 제로가 돼버리지. 어, 그렇게 갖고 올 거야. 네. 그러면은 지엑스라는 그림이 어떻게 만들어지냐면은 지엑스, y는 지엑스라는 것이 사, 사 돼가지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가 삼이면 실제로 얻어지는 그림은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서 다시 이렇게 가는 게 이게 지엑스야. 그치? 자, 요 지엑스를 찾아놓고 난 다음에 지엑스는 x equal 이에 대해서 대칭이냐 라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얘와 얘의 정중간 지점이 어디야? 일이지.
네.
어, 일 기준으로 대칭이죠. 자, 그렇게 얘기를 해줄 거고, gx equal 일은 했어. 그럼 gx equal 일은 했으니까 뭐야? 일 지점을 싹 걷을 때 얻어지는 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래서 해가 두 개다 라는 거 찾아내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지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아랫부분은 존재하지 않아. 맞지? 그러니까 영인 곳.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거를 물어보는 거지. 그래서 G라는 그림만 우리가 설정을 해주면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자, 이십일 번. 두 함수, 자, x제곱에 어, mx 플러스 사, x, 에프엑스가 x제곱에 마이너스 mx 플러스 사엠 요거 하나 지금 잡혀져 있고, 지엑스라는 것이 마이너스 x 세제곱에, 아, x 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에다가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삼 이렇게 지금 되어 있대요. 자, 그런데 임의의, 임의의 두 실수 x는 엑스투야. 이걸 해석을 또 하라는 얘기야. 에프엑스원이 지엑스투보다 크거나 같단다. 그럼 여기서 임의의라는 얘기가 뭘까? 임의의라는 어, 단어가 국어적 의미가 뭘까?
방등식.
어, 모든이란 거지. 그지? 모든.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야, 모든 F가 모든 G보다 어때? 위에 있거나 걸쳐 있어야 된대. 그럼 얘 최소가 얘 최대보다 어때야 된다고?
왜 쌤, 다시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다시, 자, 임의의 엑스 원, 엑스 투니까 모든 x야. 그냥 모든 x 그러면 f라는 것이 무조건 g보다 어때야 된다? 위에 있거나 같아야 된다.
아, 모든이에요, 그게?
어, 모든이란 말이야, 임의가. 그럼 다시 말하면은 f의 최소가 g의 최소보다 어때야 된다? 아, 최대보다?
작아요.
아니, f가 위에 있다니까?
I I F요?
어, f의 최소가 g의 최대보다 무조건 위에 있어야 된다.
네. 그거랑
그럼 여기서 최소값 구하고 여기서 최대값 구해. 그럼 끝. 어, 선생님 전 그런 거 잘 모르겠는데요. 그럼 가 그냥. 자, 이렇게 가라고. x제곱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사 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엠 마이너스 삼 다 넘겨. 그러면은 이 엑스 제곱에다가 플러스 에이구 마이너스에다가 m 플러스 삼에 x 그 다음에 플러스 m 플러스 삼. 자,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면 다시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위에 있거나 걸쳐 있다. 그러면은 아, 이거 아니면은 이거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 이거를 만족시켜주면 되겠지. 그죠? 자, 그렇게 해서 갈 건데 답 구해줘야죠. 자, 그러면 m 플러스 삼 제곱이 마이너스 팔 엠 마이너스 이십사. 그래서 m제곱에 마이너스 이 엠에다가 그 다음에 뭐야 구 마이너스 십오?
안 되죠. 안 맞.
오, 왜 떨어져?
네, 민준이가 뭔가를 발견했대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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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거는 x가 같을 때만 되는 거 아니에요?
그지? 아니, 최소, 최대 최소 구해. 아이씨, 귀찮아.
아, 엑스 원, 엑스 투니까.
자, 어떤 경우든 상관없으니까, 그지? 자, 그럼 여기 최소값 얼마?
사 엠 마이너스 사분의 m제곱.
사 엠 마이너스 사분의 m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m제곱.
이게 그랬구나.
네.
자, 그럼 이쪽에서 최대값. 이게 더 편하다.
삼 엠, 삼 엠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분의 구.
삼 엠 마이너스 삼
어, 미리 변했으니까 사분의 구 더하기 사분의 구요.
더하기 사분의 구.
네, 삼 안 했어요.
자, 이렇게 되라고 그냥.
예.
어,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겠지?
네.
어, 자, 보고 설, 어, 풀이를 해주시면 돼요. 최대 최소로.
일이야.
달려라. 일이야? 달려라.
아, 아, 악글.
자, 이십사 번 갑니다. <laughs>
뭐야, 왜? 나 이해 못했어.
일이야. 달려라, 말.
말.
자,
아,
자,
악글 하나 추가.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육, 팔인 직사각형 모양의 땅에 폭이 엑스 미터로 일정한 길을 만들고 길을 제외한 나머지 땅은 화단으로 만들려고 한다. 면적 일 제곱미터만큼의 화단과 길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은 이만 원, 만 원이다. 총 오십육만 원 이하의 비용으로 직사각형 모양의 땅과 화단을 어쩌고 저쩌고. 야, 이거 전부 다 끌어내리고 한쪽으로 밀면 되지.
네.
응. 자,
아니, 활용주에 말 써도 돼?
이십사 번, 이십사 번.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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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인데 전부 다 밑으로 쓱 내리면 여기가 몇 엑스?
삼, 엑스.
삼 엑스. 그 다음에 한쪽으로 쓱 밀면은 여기가
이 친구도 삼 엑스.
삼 엑스야?
X.
엑스지.
아, X.
어, X. 그러면은 화단은 이만큼, 그지? 화단은 이만큼. 그러면 여기가 지금 육 마이너스 X, 여기가 팔 마이너스 삼 엑스.
육 마이너스 X. 예.
그지? 근데 얼마?
오십육만 원이요.
일 제곱미터당 이만 원.
이만 원인가 일만 원인가.
그러면은 두 배의 육 마이너스 엑스에다가 팔 마이너스 삼 엑스 하고, 그치? 그 다음에 더하기. 자, 요 부분과 요 부분 내가 계산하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요거 그냥 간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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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몇 엑스?
십팔 엑스.
응, 십팔 엑스. 그 다음에 요만큼 가자. 여기가 x고 여기가 팔 마이너스 삼 엑스지.
예.
그럼 요 부분만 가면은, 요 부분만 가시면은 너가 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인데 만 원씩이니까 상관없었던 거야.
네.
자, 이것이 오십육만 원 이하.
육만 원 이하.
그거 찾아주라는 거죠.
풀어주면 돼요.
저요.
오케이?
네.
어, 식 못 세워가지고 그런 걸 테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질문 몇 개 남았어요?
몇 개 안 남았을 거야. 둘, 네 개.
오, 희망적이야.
많이 남았, 많이 남았네.
자,
아, 많이 남은 건가?
이쪽 요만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힘들어요.
어떻게 하든 쉬고 싶어가지고 저거.
아니, 아니.
이 친구가 오늘 거의 처음 말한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요.
너네 오기 전에 우리 반 분위기 엄청 살벌했는데.
어, 뭔 살벌했어. 이런 분위기였지. 야, 진짜 진짜 살벌한 분위기를 몰라서
얘 오기 전에? 방금 전에?
어?
그렇지.
얘 오기 전에?
너 너네 오기 전에 마쌤 막 총 쏘고
<laughs> 야, 총은 니한테는 안 쐈잖아.
튀, 튀겼어요.
졸고 있는 누구한테만 쐈지.
뭐야?
아니 근데 웃긴 게 졸면서 막 아, 알아낸다니까?
오.
쌤이 막 총 들면 다 막 일어나.
응.
듣고 있다니까.
어. 요거 저거는 저 영상으로.
이 두 친구는 끓는 거야? 마지막 날에 안 왔어.
아, 얘네 둘 아프대.
예.
둘이 같이요?
코로나?
얘네 혹시 최선 다니는 애들 아니야?
역병이더라고.
어? 걔, 야, 걔 최선 다니지 않냐?
역병이요. 난 최선 아니야.
나도.
최선 안 다니잖아.
재성 같은데 누가 다니니?
그럼 최선 같은데 누가 봐.
최선 내가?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 안 가도 돼.
좀 앞으로 하나 추가해.
나 리키온에 한 천만 원 넘게 쓴 거 같아.
아 맞아. 아 옛날 너 너 미키 되게 많이 다니지 않았어 미키?
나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다녔어.
어디를?
리키.
너 나?
내가 거의 한 사, 이 천만 원 넘게 썼어. 청운도 많이 썼어.
청운을 왜 그렇게 많이 써?
네, 청운 변기하는 만들었어. 그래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청운에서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창원도 재밌는 곳이었지.
대단할 갑자기.
아니 근데 시험 평균이 좀 높아진다?
아
맨 처음엔 육십 점 맞으면 진짜 일 등급이었어.
아, 청운에 있을 때?
응.
아, 그때는 평균을 조선우가 조선우가 평균을 칠십을 맞추라고 얘기, 얘기했거든? 근데 뭔 개소리냐, 무슨 시야, 심화학원에서 무슨 평균 칠십이야, 그지 같은 소리 하지 마. 그래갖고 선생님 보고 평균 사십 점에 전부 다 맞춰 그랬거든. 그래서 사십 점에 맞춰가지고 문제가 나왔었어.
근데 점점 올라가던데.
지금은 백십 점 만점이라며.
아 진짜요?
네? 그래요?
그래?
아, 니네 모르냐?
점점 쉬워지긴 하던데.
아니 점점 쉬어졌는데 점점 떨어졌는데.
나 레테 본 적이 삼 년이 지났다 지금.
안녕하세요. 어, 너무 웬일이야? 기다려. <laughs> 당연하죠.
여자
당연하죠?
네 시 오십 분.
서정아, 너네 공학이야?
아, 남고.
아, 다 남고야?
아, 다 나온 거야?
어? 다 나온 거야? 아니, 이것은 이런 애를 만나 다 나온 거야?
와, 끔찍한데?
어, 야, 공지사항 올라왔다. 미로.
완전 어려운까지만
야, 본관에 있으면은 여고랑 마주칠 일이 거의 일도 없대.
남건지 몰랐는데.
등교길이 마지막 희망이었는데.
미로에 공지사항 올라왔어.
뭐라고?
수업 시간표 올라왔어.
되게 중요해. 왜냐?
아, 싸
일단은 일 교시부터 암기 과목이 있으면 안 돼.
뭐가, 아니
떨궜다니까.
야, 일 교시 다, 일 교시는 다 자율이야.
뭐가 중요해? 니네 어차피 못 나오는데.
너 중국 폰 왜?
아, 일 교시 자율이야?
이, 사, 일, 이, 삼 학년 다 자율이야.
그 영 교시지.
중국 폰.
아니 연계시겠지 그거.
그 영 교시 아니야?
일 교시야.
아, 팔려고?
몇 시부터인데?
이게 반이잖아.
그 저기 뭐야, 중, 저기 뭐야, 당근마켓에다
아홉 시부터 아니잖아.
아니야, 반 여기 있어.
올려. 그러면 올렸어?
기다려봐.
근데 안, 안 팔려?
아, 왜? 어, 실반. 수학.
그럼 뭐하냐고 너네 못 나오는데.
네가 더럽게 쓴 거 아니야?
한문.
<laughs> 액세 깨졌어?
물원?
그건 안 팔리지.
미친 거 아니야?
할 게 없어.
이거 왜 물원이야?
연락 왔다고?
망원경 던져서
야, 액정 깨진 것도 현재?
아, 이거 왜 물원이야?
여고 봐, 여고.
오, 오호.
물원. 이 말이 된다 생각해?
그 다음 경찰차 경찰차로 가는 거지.
알았어.
너가 봐도 이상하지?
음. 자, 자, 뭔 얘기 했었지?
그치?
네?
이거 물원이에요?
시험
아, 그 지금 백, 백십 점인 건 이름 몰랐냐?
지금 모르죠.
아씨.
탈출한 지 오래돼서
아, 그,
지금 백십
통합과학일?
통과를 나눠서 가르치니까 그런 것 같아.
점이래. 그런가?
저분 누구예요?
어?
저분
이 학년.
야, 문희주도 있어.
선배님이셨군요. 어?
자!
그러네.
연립 이 차 공식 다음과 같이 수업할 거야 말 거야?
선생님 두 분, 두 분인가 봐, 문희가.
<laughs> 자, 다음에 해를 구하라. 그럼 우선 위에 것의 해가 뭐야? 영에서부터 삼까지라는 얘기지?
네.
그럼 밑에 건 어떻게 구할게?
나눠서.
가우스를 n이라고 해봐.
애매하게.
어, 그래서 x가, x가 첫 번째 x가 n이야 라고 얘기했을 때, 오케이? 많아 아니야? n이야. 자, 그러면 n제곱 마이너스 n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어? 아.
근데 내공이 있어야 이게 나와.
나올 거 아니야? 그지?
N이 아니라고?
그치?
N이 만화 아니라고. N이.
아,
뭐 원이야?
내공,
달러야?
내공이 없으면은 내공을,
아니 왜 너 뭐라는 거야 진짜. 왜 그래?
N! 너 이해됐지?
아니 이해는 되는데 왜 그러는 거냐고.
어, 위안화, 위안화,
아니 아니 너 말 말고 쌤 말.
아
에?
위안화.
아,
어, 오케이. <laughs>
몰라.
네?
아니, 지금 방금 전에 그랬잖아. 엠아이라고 이거.
아, 예.
어, 그지? 어,
네.
아,
위안화라고.
제가 그러 했는데 이완화요?
자, 위, 위안, 위안, 위안화.
아, 미안.
진짜 왜 그러는 거지?
자, 중국 돈이야.
원래 설명이 필요하면 안 되는데.
자, 두 번째, 이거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그러면은 x라는 것이 뭐야? n 플러스 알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얘기지.
네. 야, 이
그러면 자, n제곱에 플러스 n알파 플러스 알파의 제곱에 마이너스 n제곱에 마이너스 n알파 빼기 이가 영보다 크다는 얘기지.
자,
그러면 이엔, 이엔 알파 아니에요?
이엔 알파냐?
네.
아, 이, 이, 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치? 어, 그래서 n제곱 떨구고 그러면은 n알파 플러스
왜 이해가 안 되지?
알, 뭐가?
알파를 뭘로 잡은 거죠?
이해 가려면 아직 십 개월 남았는데 알파는 그냥 소수야. <laughs> 오케이.
네, 근데 근데 그러면
어. 에이씨.
N
이 옷을 보니까 딱 그래서 생각이 난다. 에이씨, 이것도 몰라? 자,
아,
<laughs>
<laughs>
아,
와.
에이씨.
아 이거 왜 왜지?
자, 그러니까 가우스 때문에 어 그래서 n 플러스 알파로 잡는데 n이 뭐가 되냐면 정수고 알파가 소수란 말이야.
네, 아니 아, 그러니까 N, 그러니까 N만 남지 않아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n 플러스 알파의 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n 남고 얘가 n 플러스 알파가 될 거란 말이야.
아, 네,
아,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네.
에이, 진짜. <laughs> 그치?
알파가 아니라 알파 제곱입니다.
어?
왜 알파 제곱이에요?
어, 어, 알파 제곱 쓰려고
쓰다 마신 거예요.
아, 아.
하는데 지금 어, 자, 자 이렇게 된 거야. <laughs> 자, 이거.